우리가 평양할 수 있는 거예요. 어디에 근거해서? 세종대왕께서 찬술하신 동국정운의 음운 원리에 근거해서 세계 음운 원리, 세계 언어, 세계 철학의 근본을 갖다가 우리가 여기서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최고 문화민족이 되려면은 훈민정음뿐만 아니라 산자, 산스크리트, 또 영어 여기에 통달해야 됩니다 하는 것을 주장합니다. 앞으로도 계속 이 문제에 관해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갖기 때문에 종종 어 제가 설명하고 넘어가겠어요. 이게 어 우리가 이야기라고 그러죠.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죠. 원래는 니 이야기입니다. 이야기 또는 니 얘기, 니, 예, 예. 또는 니 얘기 이렇게 써야지 이야기가 돼요. 이것은 영어로 다 표기하면 아이자하고 야, 기, 이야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런데 실상은 여기가 어디에서 이 근원해가지고 얘기란 말이 나오느냐. 옛날 할머니들이나 지금 토속 사투리를 쓰는 저 해남이다, 흑산도다, 전라도 그런 데 보면은 얘기라고 그러죠. 얘기나 해봐, 얘기나 해봐 이런다고. 보아, 얘기나 해봐 그런다고. 얘기가 무슨 말이냐면 N I 야 기 니야기요. 니야라는 말은 어디로 지나갔다 뜻이요. Pass, pass over 또는 occur, 어? 뭐가 발생했다는 게 accident. 무엇이 과거에 지나갔는데 발생한 일에 관해서 말하라 그 말이요. 니야가 옥스퍼드 사전에 니야가 옥스퍼드 사전 몇 페이지에 있느냐면 오백오십이 페이지에 있어요. 니야가 오백오십이 페이지에 니야가 있어요. 니야를 뭐라고 설명하냐면 pass over, come down to, fall into, incur, An accident. 뭔가 발생했다. 뭐가 지나갔는데 그 후에 뭐가 발생했다. 이게 accident. Incur, occur. 뭐가 발생했다 이게. 발생했다는 뜻이 여기에 있어. 그래서 무엇이 pass over 지나갔는데 거기에 occur. Occur는 뭐가 발생한다. Incur 뭐가 발생한다 뜻이야. 뭐야? An accident. 뭔가 사건이 발생했어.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go 이야기, speak, talk, 어? 어, tell a story, 어? 어, tell, tell me a story. 얘기를 해봐라. 그것이 이야기지 이야기는 아니야. 이게 이게 어원은 모르는 사람들이 훈민정음 우리말을 마구잡이로 자기들이 변조했기 때문에 이야기란 말이 나와. 천만에 이야기요. 할머니들 말, 말씀이 정확히 맞습니다. 얘기나 해봐라. 이야기나 해보라 하는 할머니는 아닙니다. 얘기나 해라. 얘기. 훈민정음 연구하고 우리말 진짜 뿌리를 연구하려면 전부 그 저 시골에 그 할머니들이나 할아버지들 옛날 말씀하는 그거 가지고서 연구 안 하면 안 돼. 그것이 전부 연구 대상이 되고 이 옥스퍼드 산스크리트 Dictionary에 기록된 것이 전부 경상도, 전라도, 북한, 토속 사투리가 여기 기록되어 있어요. 그게 북한, 남한 또는 전라도, 경상도, 토속 사투리라는 건 모르고 이 사람들이 이걸 만들었어. 이백 년 전에. 그러나 내가 이것을 완전히 통독하고 보니까 여기에 있는 게 전부 토속 사투리예요. 그래서 우리말이 동서 언어의 뿌리라는 사실을 이제 확증해서 발표하고 사전을 만들고 하는 어, 그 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 니 이야기는 니자하고 이야 무엇이 지나갔어? pass over. 어? 지나가고 또는 fall into 뭐가 떨어져서 fall into 또는 어, incur 어? 어, 또는 occur 어? occur an accident 어, accident. 그래서 어떤 사건이 일어난 거야 이거. Accident라는 거 우연히 일어나는 거지. 요거는 꼭 일어나게 하려고 그래서 일어난 게 아니야. Accident나 incident나 이런 거는 어떤 일이 incident, accident, incident. 요거는 어, 우연히 일어난 일이야. 그래서 그런 일을 얘기해봐라. 이야기. 니는 기야, 기어, 어, 기어, 지라카이, 어, 지라, 요것이 말한다 뜻이요, speaking. 그러니까 지나간 일의 사건을 가지고 좀 얘기나 해봐라. 그래서 이야기라. 이 간단한 어원이 이야기냐 이야기가 대한 거지만은 산스크리트의 그 근원을 모르면은 제가 이 자리에서 이걸 한마디도 설명을 못해. 여기서 제가 이게 강의를 해도 이거 제 임의로 자의로 아 이거는 이럴 것입니다. 그러지 말이야. 언어 철학이라는 거는 어원 철학은 뭐 그럴 것이다. 안 돼. 반드시 뿌리가 있어야 돼. 응. 이게 내가 산스크리트 사전 오백오십이 페이지 예. 여기서 이걸 못 찾았으면은 이 말 할 수가 없어. 이거 못 찾아. 절대로 못 찾아. 그 다음에 어, 우리 독속사실을 잘 맺지. 니 얘기죠. 니, 예, 기. 니 얘기나, 아, 니 얘기나. 이거와 관계에 떼기라고 있어요. 얘기, 떼기. 이 떼기라고 해요. 얘기, 떼기. 할머니, 내가 어렸을 때 생각이야. 우리 증조 할머니 한테. 내가 한 뭐 대여섯 살 때 할머니 저녁 겨울 긴 밤에 이제 예? 등잔불 켜놓고 이제 앉아서 따뜻한 아름막에서 얘기하다 보면 할머니 옛날 얘기 좀 하시오. 그러면 아이놈의 자식 무슨 자꾸 얘기를 좋아해요. 얘기를 너무 제가 좋아하면은 가난하단다. 그래. 아이 할머니 좋은 얘기 있잖아요. 그래. 얘기 떼기라더니만 아이놈이 얘기를 좋아하는구나. 떼기가 뭐냐 이거지. 내가 어렸을 때 하는 말이야. 얘기 떼기 하라. 이게 떼기 있잖아. 시골에 가면 떼기밭이 있죠. 떼기밭. 떼기밭. 옛날에 저 뭐야 해방되고 나서 일본이고 어디서 이제 갔다가 다시 돌아오면 이제 와보니까 뭐 땅도 없지 밭도 없지 아무. 야 우리 그 떼기밭 그거 하나 그 짐서방에 한 줘라. 그 뭐 지금 어 일본에서 돌아왔는데 뭐 해먹 부쳐 먹을 것도 없고 그러니까 우리 그 떼기밭이나 그 줘. 그런다. 왜 떼기밭이라고 그래? 이게 산스크리트라.
밭대기, 논떼기.
떼기가 이게 어떤 말이냐면 요거 내가 잘 설명드릴게 보세요.
밭대기도 있고 논떼기도 있어.
어.
논떼기, 밭대기.
띠야.
요게 뭐냐면 띠야. 뭐뭐 했띠야 그러죠. 띠야 하면은 어, speak라는 뜻이죠. 이거 speaking. 어, 뭐뭐 했더라. 아침 서방네. 그 아들이 돈을 많이 벌었띠야 그런다고. 이게 to, to be spoken. 어? To be spoken. To be said. 알려진 to be known. 그런 뜻이야.